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우리 경제와법 이제 육 주차 이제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이 경제와법, 우리 이제 그 육 주차 수업은 제가 이제 에, 강의를 이제 녹화해서 업로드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시고, 어, 모르시거나 이제 의문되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계속 반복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대면 수업에는 이제 모르고 지나가는 건 그냥 지나갈 수 있지만 이 온라인 수업은 예, 이 자기가 필요할 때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점은 이제 질문을 바로 못 한다는 거. 어차피 질문 안 하시잖아. 예, 예, 농담이고요. 자, 그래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십오 분짜리를 세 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그걸 잘 들으시고 예, 어떻게 해요? 예, 수업에 예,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반드시 듣고 어, 우리 그 다음 이제 수업에 예, 연결이 되니까 아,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약속하실 수 있죠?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을 믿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다음에 저번에 했던 내용들을 이제 이어서 복습을 좀 하고, 예, 우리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화면이 보이시죠? 예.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예, 우리가 저번에 예, <clears throat> 했던 내용들이 이런 내용들이에요. 이게 보시면, 여러분 이제 교과서를 보시고 아니면 저기 화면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이 보시고, 그때 이제 우리 이제 사례가 이렇게 있었죠. 예, 이 앞전에 이제 우리가 이제 저- 여기까지 보고 아마 여기까지 용어 정 용어 정리까지 아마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용어 정리까지 여러분이 공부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복습을 잘 하셨는지 뭐 물어보지는 않겠지만 잘 하셨을 거라고 제가 믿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저번에 배웠던 거 잠깐 복습하면, 자, 우리 저번에 이제 이거 배웠죠. 물권 변동. 이제 소유권이 이제 변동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물권 변동이라 하죠. 예. 그래서 이제 법률 행위에 의해서 바뀔 수 있죠. 예. 법률 행위에 의해서 바뀔 수 있다. 그죠? 예. 법률 행위에 의해서 바뀔 수 있다. <clears throat> 왜 안 되지? 음. 자, 법률 행위에 의해서 바뀔 수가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이거 왜 밑줄 안 되지? 예. 법률 행위에 의해서 할 수 있다. 예. 자, 그래서 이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어, 된다. 그래서 법률 행위는 우리 매매 같은 걸 하면 등기를 해야 된다. 근데 요거 아시겠죠? 예, 요거 여러분이 아시, 아시면 되고.
음, 잠시만요, 여러분. 이게 왜, 어, 이게 왜 안 되지? 됐는데. 예. 일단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법- 법률 행위에 의했을 때는 뭐 해야 된다? 아, 등기를 해야 한다. 아, 요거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 법률의 규정에 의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예, 이렇게, 예, 그 상속이나 공용징수, 어, 이러한 경우, 예, 이러한, 이러한 경우에 예, 어떻게 되냐? 바로 등기를 하지 않더라도, 예, 어, 소유권은 이제 넘어가는데, 예, 나중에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아, 처분하기 위해서는 등기를 해야 한다. 이런 내용 배웠고, 등기는 우리가 공동신청주의라 했어요. 그래서 보존, 뭐 이런 거 알아두시고, 요거는 기억하세요. 이제 표제부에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 아셨죠? 예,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그 등기부 보는 내용들, 예, 이렇게 표제부가 두 개 있고, 예, 표제부가 두 개가 있고, 어? 뭐야? 표제부가 두 개가 있고, 음, 이건 왜 되지? 그죠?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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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됐지? 예. 그래서 표제부가 두 개 있는 거, 예, 이렇게 보시고, 갑자기 그렇네요, 여러분. 이게 됐는데, 예. 그 다음 표제부에 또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갑구, 을구가 있다. 이건 뭐 여러분 알아두시면 되고, 등기부부전은 그렇게 되고, 이제 전세와 이제 전세금의 차이점, 이건 반드시 별표에서 여러분 기억하고, 알았죠? 예, 이건 다르다. 이제 제가 아, 너무나 많이 이제 여러분에게 예, 설명드렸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봐야 될 게 바로 이거였어요. 음. 이제 생각해 보기를 보시면 이제 우리 이제 저번에 이제 보험 가입했을 때 예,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제 펀드나 이제 주식 투자했을 때 이제 손실이 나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거 우리가 했어요. 그래서 이 보험 계약이 있었죠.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보험자와 이제 지금 복습 하나 해주는 거예요. 예, 보험자와 이제 보험 계약자가 있을 때 이 보험자가 이제 회사죠. 예, 보험회사가 일방적으로 이제 뭘 하는 거예요. 예, 이제 글씨를 다 써놓은 거야. 예, 글씨를 써놓고 글씨를 다 써놓고 이제 우리 약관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험을 들겠습니다 했을 때 얘가 아, 드세요. 이렇게 보험 계약이 성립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보험 계약, 예, 뭐라 그랬어요? 예, 보험 계약.
보험 계약. 예, 음, 잠시만요, 여러분. 예, 보험 계약. 자, 이게 됐었는데 안 되네요. 답답하네. 음. 일단은 이제 이렇게 이제 이 밑줄을 이제 좀 쳐주면 좋은데, 좀 그래서 제가 좀 그래요, 지금. 음. 자, 그래서 보험자와 아, 우리 이제 보험 계약자의 계약으로 보험 계약자는 보험료를 지급하고 보험 계약자는 또 생명, 그다음에 재산, 재산까지, 그다음에 신체까지 우연한 사고, 그 우리 대수의 법칙으로 말씀드렸죠. 예, 생길 경우 지급하는 계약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보험과 손해보험인데 인보험은 피해자의 생명, 신체에 대해서 <clears throat> 발생하는 경우 일정한 경우에 어떻게 돼요? 예, 금액에 대해서 뭐 한다? 예, 그래서 지급하는 것으로 생명상해 질병보험이 있고 손해보험은 이 보험료를 지급하고 재산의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죠? 예. 그래서 뭐, 뭐가 있냐? 예, 화재, 운송, 해상, 책임, 자동차, 예, 이렇게 보증보험 이렇게 있다. 이거 꼭 구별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보험자와 이제 피보험자의 이제 계약이 있었죠. 이제 요 용어가 엄청 중요하다고 했죠. 예, 그래서 제가 어디 저번에 이제 구십칠 페이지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구십칠 페이지로 가보세요. 구십칠 페이지. 음, 여기 오시면, 예. 자, 여기 오시면, 예, 여러분 어떻게 되어 있냐? 어떻게 되어 있어요? 예, 이렇게 보험자, 음, 보험자, 보험자, 이제 보험계약자, 그 다음 이제 피보험자, 보험수익자 용어가 있었죠. 이제 복습을 합니다. 이 손해보험, 화재보험과 인보험일 때, 이 보험회사와 보험계약자가 같을 수 있어요. 피보험자. 그럼 자기를 위한 거, 다르다, 타인을 위한 거다. 그래서 이제 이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임차인이 임대인을 위해서 이제 보험을 가입해요. 그 용어 정리가 그래서 하- 손해보험에서의 피보험자는 누구이냐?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자다. 꼭 기억하라 했잖아. 근데 인보험에서는 피보험자가 그 사람이, 이 사람이 보험 계약을 하고 내가 다쳤을 때 그런 계약은 자기, 그 다음에 보험 계약은 A하고 B가 다쳤을 때, 음, 그걸 타인이, 그럼 이 사람 보세요. 이게 뭐 정신지체나 이런 사람이 있을 때는 되게 위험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아, <clears throat> 동의를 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A가 계약 체결하고 B가 사망하면 예, 보험금은 C가 받도록 뭐 이렇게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이 피보험자가 이제 이제 다치거나 이렇게 하는 보험의 객체가 되는 거죠. 죽거나 할 때. 그래서 이런 아이들, 농아자, 심신장애자 이런 아이일 때는 되게 위험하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예. 그래서 뭐 어떻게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네. 그래서 음, 이런 사람들을 할 때는 이제 동의를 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험 수익자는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자기를, 그래서 보험금을 청구한다. 이럴 때는 자기를, 자기를, 타인을, 이런 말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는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사람이 피보험자. 여기는 누구라고? 예, 바로 보험 수익자. 이해됐죠? 그래서 이 용어가 이렇게 돼 있다. 음, 무슨 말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도 이제 우리가 이제 보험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본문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우리 백팔십삼 페이지로. 자, 이제 오시면 이제 예. 자, 이제 보세요. 이제 손해보험 자기를 위한 했을 때는 자, 자기를 위한 손해보험 계약이란 보험회사와 A가 체결하고 보험자가 A로 되는 거다. 그래서 여기에서 피보험자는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자다. 그래서 예, 타인을 위한 손해보험에서는 회사가 아, 있고 계약자가 있고 B를 위해서 한다. 그래서 임차인이 임대인 B를 위해서 보험을 가입한다. 그럼 나중에 보험금은 누가 청구할 수 있다? B가 청구할 수 있다. 이해됐죠? 예. 그럼 B가 누구야? 이건 뭐 P 누구? 피보험자가 된다. 알았죠? 예. 그래서 이제 보험회사가 보험자가 되고 보험계약자가 체결자가 됩니다. 피보험자는 보험금 청구권자가 된다. 이제 이걸 기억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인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부터 하는 거죠. 인보험, 인보험. 인보험은 자기의 이렇게 했을 때, 예, 자기의 생명, 어, 자기의 생명보험은, 자, 보험회사와 보험계약자가 있는데, 보험계약을 체결하고 피보험자를 A로 한다. 그럼 자기가, 내가 다쳤을 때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자기의 보험계약이 되는 거야. 무슨 보험계약? 생명보험계약. 여기서 피보험자는 뭐야? 그 보험의 객체가 된다잖아. 보험의 객체. 알았죠? 예. 자, 타인의 생명보험계약 보시면, 자, 보세요. 타인의 생명보험계약은, 예, 보험회사와 보험계약자 A가 보험계약을 체결하는데 누가 다쳐야 되냐? B로 하는 경우. 상당히 위험하죠, 이게. 예. 그래서 예컨대 A가 보험계약을 체결하고 B가 사망하면 보험금을 C가 수령하는 경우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B가 누구냐? 다쳐거나 죽어야 할 사람. 이걸 피보험자라고, C는 보험금 수령자가 되겠죠. 이 경우 A는 보험계약자, B는 뭐 피보험자, C는 보험금 수익자가 된다. 특히 주의할 점은 아까 봤듯이 농아자, 농아자는 이제 음, 귀머거리, 벙어리 이런 사람들, 그다음 심신상실자, 미약자, 장애인, 십오 세 미만인 자를 피보험자로 해서 부모가 계약을 체결하고 이 다른 사람이 보험금을 수, 수령하는 절대적 무효이다. 이거는 진짜 무효예요. 알았죠? 예. 그럼 자기가 자식을 낳았는데 애가 좀, 좀 비, 이제 정상적이지 못하고 이랬을 때, 아, 얘가 앞으로 컸을 때 좀 우리 너무 힘들고 또 우리가 없으면 얘가 혼자 어떻게 살아가냐, 막 눈물이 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보험에 가입시켜주고 얘를 어떻게 해요? 아이스크림으로 유인해. 그래서 횡단보도다 얘가 다쳤어. 그래서 이제 보험금을 타고 오히려 이렇게 해야 수, 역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부모가 있을까 없을까요? 있습니다. 예, 힘들면 삶이 이 사람들이 뭐 부유하거나 뭐 잘 살거나 이랬을 때는 괜찮은데 진짜 아, 살기 힘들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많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별표 치시고 타인의 생명보험계약 이런 거구나. 와, 중요하네. 이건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 그럼 이런 걸로 어떻게 나중에 보세요. 이렇게 이제 심신이 약하거나 노화자 이런 사람들, 또 십오 세 미만의 아가들을, 그 여러분 이제 어린이 보험 같은 걸 많이 들어요. 이제 여러분 어렸을 때. 이럴 때는 이제 특별히 이제 동의를 뭐 자, 아가한테 동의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러한 경우는 이제 만약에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보험금 안 준다는 특약이나 면책 같은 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린이 보험을 들어주는 거예요. 이해됐죠? 이게 무슨 말인지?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우리 늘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그런 현상들을 이렇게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겁니다. 알았죠? 예. 그럼 이제 보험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 이게 우리 이제 그거잖아요. 예. 바로 뭐야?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이 이 보험금, 그 다음에 보험료, 돈이잖아요. 이 돈의 흐름에 관계되기 때문에 이 경제법의 일환으로 우리가 다루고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자기를 위한, 자기를 위한, 자기를 위한, 자기를 위한 생명보험 계약이 있는데, 자, 보험회사와 계약자가 있는데 체결하고 보험 수익금은 내가 받겠습니다. 이러면 자기를 위한 생명보험 계약. 자, 그렇지 않습니다. 타인을 위한 생명보험 계약은, 자, 보험자, 계약자가 체결하고 보험 수익자는 B가 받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야. 예컨대 A가 사망하면 보험금은 보험 수익자 B가 받는다. 이렇게 해서 A가 계약하는 거야. 이해됐지? 뭐 어려운 거 하나 없어요. 그럼 여러분이 꼭 기억할 게 뭐냐면 이 P 보험자의 개념은 손해보험과 인보험에서 다르다. 이런 것들. 그렇죠? 예. 그 다음, 계속 반복합니다. 예. 손해보험, 손해보험. 손해보험에서 피보험자는 누구야? 피보험자. 보험금 청구권자야. 그러면 우리 두 번 이제 인보험잖아요. 인보험. 예, 인보험 생명화재. 여기에서 피보험자는 뭐 이것만 기억하면 돼. 얘는 보험의 객체, 예, 다치거나 사망하거나 상해 또는 예, 질병에 걸려야 할 대상이 누구냐 이 말이야. 대상. 이걸 보험에 뭐라 한다? 보험의 객체라 한다 이 말이야. 보험의 객체. 이해됐어요? 그거 뭐라 한다? 보험의 객체. 근데 여기서는 뭐야? 보험금을 청구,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청구권자가 된다 이 말이야. 그 개념이 다르다 이 말이야. 이게 지금 이게. 계속 반복하잖아. 이게 어려워요? 그럼 인보험에서 그럼 뭐야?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 없어? 있지. 얘는 보험금, 음, 보험금 수익자. 보험금 수익자는 누구야? 이 사람이 보험금 청구권자야. 그럼 이 사람은 누구야? 손해보험에서 어, 그럼, 그럼 보세요. 여기는 왜 피보험자가 보험의 객체가 이렇게 사람을 대상으로 하냐, 다쳐야 되냐? 아니, 화재보험을 들었는데, 화재보험인데 사람이 다, 사람이 타야 돼? 응? 그럼 여긴 뭐가 타면 돼? 재산이 타면 되는 거야. 건물이나 빌딩이 타면 되는 거야. 그지? 이해됐죠? 예. 그래서 굳이 그걸 뭐, 객체를 특정할 필요가 있어, 없어? 누가, 뭐, 여긴 객체가 이미, 보세요. 이게, 이 객체, 객체가 이미 특정되어 있잖아. 특정되어 있잖아. 어, 어떻게, 뭐, 화재 보험이면 뭐가 돼 있어? 뭐, A 건물, 예, 딱 이게, 또는 뭐야? 어, B 아파트. 이렇게 어떻게 딱 확정이 돼 있잖아. 그 객체가 이미 특정이 돼 있는데, 여기 건물에서 보험을 듭니다. 여기 아파트에 대해서 보험을 듭니다. 아니, 이렇게 했는데, 굳이 이걸 뭐, 손- 피보험자를 해서 보험의 객체를 따로 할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여기는 보세요. 누가 다쳐야 되냐? 누가 죽어야 되냐? 그 확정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어, 확정을 해야지. 이렇게 대상을 어, 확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래서 아, 손해보험, 화재보험 같은 데에서 피보험자는 보험금을 달랄 수 있다. 근데 뭐가 타야 되냐? 어, 이거 화재보험이니까 건물이 타야 되겠지. 아파트가 타야 되겠지. 그래서 이런 객체들이 특정되어 있구나. 인보험은 누가 다치고 누가 죽어야 누가 병에 걸려야 되죠? 이런 것들을 특정할 필요 있어 없어? 있지. 그 사람들이 피보험자야.
그러면 돈 달라 할 사람들은 따로 있다 이 말입니다. 보험금 수익자. 그래서 예, 이해됐죠? 예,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 계속. 그래서 이제 뭐 보험자, 예, 하고 예, 보험 계약자. 예, 그래서 이제 얘가 이제 갖는, 갖느냐, 피보험자. 이해됐어요? 예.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제, 예, 그 다음에 보험자하고 이제 보험 계약자가 계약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예, 인보험일 때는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게 피보험자 객체니까 자기의, 그죠? 같은 사람이다. 자기의, 음, 자기를 위한 것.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개념들을 여러분이 이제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네, 좋아요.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고지 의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세요. 얘가 이렇게 이제 보험금을 이제 만약에 이제 내고 이제 만약에 이제 뭐 상해 보험을 들었다. 그러면 이제 얘가 뭐 다치면 또는 이제 질병 보험을 들었어요. 뭐 암에 걸리나 이러면 안 되잖아. 그러면 이제 그 전에 뭐예요? 아, 내가 옛날에 뭐 갑상선 수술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사항을 알려야 돼, 안 알려야 돼? 알려야지. 아무 일도 없이 난 병원에 한 번도 안 갔다 왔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가만히 있었다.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여기 고지 의무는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 고지 의무는 이제 별표를 엄청 많이 치셔요. 너무 중요해요. 네, 너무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이 고지 의무, 고지 의무. 그 고지 의무는 누가 하느냐? 누가 하겠어? 여기서 보험 계약자가 해야 되고, 다를 때는 또 피보험자 또는 보험금, 보험금 수익자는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고지 의무를 하는 거예요. 뭘 할까? 중요한 사항을 알리고, 알려야지. 부실 고지를 하지 않을 것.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사항을 알려야 되고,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한다. 이 말이에요. 이게 고지 의무예요. 고지 의무. 보험에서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예. 이해됐죠? 이 용어 정리 꼭 기억합니다, 여러분. 음, 용어 정리. 예. 그래서 이제 고지 의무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네.
자, 고지 의무. 자, 보험 계약자나 피보험자는 이제, 이제 여러분 읽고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돼. 보험 계약자. 그렇지. 이건 이제 인보험이든 손해보험이든 계약자 있지. 피보험자도 있지. 어디에? 인보험이든 손해보험. 이게 그 개념만 다를 뿐이다. 보험 계약을 체결하면서, 어, 보험회사의 중요한 사량을 알려야 한다. 누가? 이렇게 보험자나 피보험자가. 왜, 왜 알리는지 아시죠? 이 사람들이 왜 알려야 되는지. 아까 얘기했잖아. 응? 이 사람들이 알리는 거야. 왜? 이 사람이 봐. 이 사람과 이 사람이 같은 사람이면 한 사람만 알리면 돼. 근데 다, 이 사람과 이 사람이 다르다? 그럼 둘 다 알려야 돼. 얘는 돈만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아- 계약이 있는지도 몰라, 나중에. 나중에 알았어. 그분이 돌아가시고 난 후에부터. 이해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응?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네, 맞아요. 네. 뭐가 맞습니까? 맞아요. 이 사람들이 합니다. 알았죠? 예, 그래서 이런 상황을 알리고, 그럼 여기서 뭐가 중요한 상황인지 되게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지? 뭐가 중요한 상황을 알리고, 부실한 고지를 하면 안 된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중요한 사항을 알려야 한다. 근데 상해보험 체결하면서 위험한 운동을 자주 한다고 고지해야 됩니다. 이 사람이 상해 다쳤을 때 보험을 들면 이 사람이 뭐 유도 선수야. 아니면 이 사람들이 태권도 선수야. 그럼 다칠 확률이 일반인보다 많아, 적어? 많지. 그런 걸 말도 안 하고 그냥 상해보험을 했는데 노다지 다쳐가지고 이 사람이 보험금을 청구한다? 그럼 나중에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 보험 계약에 대해서 고의로 손해배상을 물을 수 있습니다. 이런 위험한 거예요. 이게 고지 의무예요. 그래서 이제 예, 상해보험을 하면서 운동을 한다? 그럼 고지해야지. 고의 또는 구, 고, 고의, 고의 일부러 또는 중대한 과실로, 거의 고의와 똑같아요. 고지하지 않거나. 그래서 이제 부실한 고지를 할 때는 이제 보험자는 그 사실을 안 날부터 일 개월 내, 안 날, 동그라미 치세요. 안 날. <clears throat> 그래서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고지하지 않거나, 않거나 부실한 고지를 했다. 이랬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자, 그럼 이게 문제가 큰 거잖아요. 그죠? 예, 운동선수가 심한 운동을 하면 늘 다치기 때문에 보험금, 이 사람들의 보험료가 올라갈까, 안 올라갈까? 아, 당연히 위험한, 위험한 일을 하기 때문에 보험료가 당연히 올라가죠. 이해됐어요? 예, 당연히 보험료가 올라갑니다. 자, 그런 걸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고지하지 않거나 부실한 고지를 할 때 그 사실을 안 날 동안, 안 날 일 개월, 체결한 날 삼 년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자, 계약이 없던 걸로 할 수 있다. 이제 앞으로 계약이 없는 거예요. 안날 일 개월 꼭 기억합니다. 이때 이때 뭘 할 수 있다고? 예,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해지하는 이제 앞으로 없는 거야. 알았지? 안날 투자냐 일 개월. 되게 길지? 체결 한 날, 체결 한 날 길잖아. 그래서 삼 년. 알았죠? 예. 이렇게 고, 이렇게 고의 또는 과실로 고자, 중요한 사항을 알리고, 그러니까 고지하지 않았다. 중요한 사항을. 부실한 고지를 했다. 부실한 고지를 하지. 그러니까 이거 반대되는 내용이잖아. 요거, 요거, 요거의 반대가 지금 이거잖아. 알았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중요한 사항을 알리고 부실한 고지하지 말으라 했는데 얘는 고의 또는 과실로 고지하지 않았어. 부실한 고지를 하면 안 되는데 부실하게 고지를 했어. 이런 사실을 안 날로부터, 그럼 계약이 체결한 날로부터 삼 년 내 어떻게 해요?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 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았죠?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네. 네. 자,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간단한데 이제 이- 여러분 이제 듣기 좋게 이제 이십오 분씩, 이십오 분 이상씩 끊어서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잠깐 브레이크 하겠습니다.